네, 안녕하세요. 청담글로벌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계좌를 똑소리나게 만들어드릴 세빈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오늘 청담글로벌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청담글로벌이 연속하락 속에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십자형 캔들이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이 청담글로벌이 가지고 있는 상승의 재료가 뭐가 있으며 앞으로 청담글로벌이 어떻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 제 영상 좋아요 그리고 구독까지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우리 청담글로벌 주주분들을 위해서 매일 아침마다 자료조사와 수급 동향 체크하고 시황 체크하고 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드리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청담글로벌 주주분들께서 저를 믿고 좀 따라와 주셔야 하는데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내가 너를 어떻게 믿고 따라가냐, 내가 너를 어떻게 믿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요, 제가 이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삼화 알루미늄으로 팔 퍼센트 넘는 수익을 제가 안겨드렸고요. 어제는 금양 그린파워로 칠 퍼센트 넘는 수익, 십사 일에는 제놀루션으로 팔 퍼센트 넘는 수익, 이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똑소리 나는 수익 계좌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저 믿고 따라오셔야겠죠? 자, 그리고 제가 현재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제가 이렇게 문자를 통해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자, 근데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중에서 누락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아무리 제가 이런 단타 종목을 프로그램을 통해, 문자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린다라고 해도 누락되는 부분이 생겨서 더 많은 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을 공유해 드리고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텔레그램 방에 딱 한 번만 들어오시면요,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정도에 제가 올려드리는 단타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제가 시황 정리까지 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좀 기재를 해놨습니다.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구 번만 이렇게 숫자 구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와 함께 입장 방법까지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단타 종목도 받아보시고 시황 정리 그리고 실시간적인 뉴스 속보들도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청담글로벌로 돌아와서 청담글로벌이 연속 하락 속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어요. 자, 여러분 이 십자형 캔들은요, 추세 전환의 시그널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연속 상승 속에서 이러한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다라는 건 일정 구간 저항을 받고 조정이 나와줄 수 있다. 즉 하락으로 방향이 전환될 것이다 라는 시그널일 수가 있고요. 자, 금일처럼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 매수세와 매도세가 맞물리는 십자형 캔들이 나와줬다라는 건 바닥을 확인했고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시그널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stochastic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 구간은 쌍바닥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세력들의 매집 또한 지속적으로 계단 형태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반등이 한번 나와줄 것이다. 이 만 삼천 원 구간을 돌파하면서 다시금 이 만 사천칠백칠십 원 구간을 깨주는 돌파를 해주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청담글로벌 어떤 이슈가 있냐? 자, 이십 일부터 대중교통 마스크 의무 착용이 해제가 됩니다. 자, 청담글로벌이 앞전에서 어떤 것 때문에 상승이 나와줬어요? 실내 마스크 해제 기대감, 그리고 실내 마스크 해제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와줬어요. 그죠? 이 청담글로벌이 화장품 테마로 엮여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에서도 실내 마스크가 해제가 된다, 이 마스크가 해제가 된다라고 결정이 났기 때문에 앞으로 화장품 매출은 더욱더 상승이 나와줄 것이고, 그럴 때마다, 그러한 소식이 나와줄 때마다 화장품 관련주인 청담글로벌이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기에 맞춰서 어때요, 여러분? 주가도 바닥을 확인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중에는 여러분 청담글로벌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반등이 나와주면 우리가 일차적으로 볼 수 있는 목표 구간이 어딜까요? 바로 앞전에서 지속적으로 좀 저항을 받아주던 이 구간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 차 목표 구간은 어디예요? 앞전에서 저항을 받아주던 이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는 뭐가 있어요? 이십일선이 있고요. 이 구간에서는 앞전에서 지지와 저항을 지속적으로 받아주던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다시 한번 좀 저항을 받고 조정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청담글로벌 이 만 사천칠백칠십 원 구간을 돌파하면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이만 원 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만, 제가 일 차 목표는 어딥니다, 이 차 목표는 어딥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주식에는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해요. 청담글로벌 또한 상승 나와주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갔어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이렇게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는 이 주식 속에서 일 차 목표가 어딘지 이 차 목표가 어딘지를 정확하게 정해 놓으신다라고 하면 우리가 한 번 수익 볼 거, 두 번, 세 번, 네 번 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이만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 이만큼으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대응이에요, 대응. 이 실시간적인 대응이 가장 중요한데요. 우리 주주분들 본업도 있으신데 하루 종일 이 차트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청담글로벌 주주, 주주분들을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대응 전략 자료 안에는요, 이 청담글로벌 주식 총수 대비 유통 물량을 산수적으로 좀 통계를 냈고요. 재료, 모멘텀, 이슈, 이 수급까지 다 통계를 내서 얼마 얼마 저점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저점에서 매수만 해주신다라고 하면 이 저점에서 떨어질 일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청담글로벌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제가 얼마 얼마원 고점이라고 적어놨고 이 기간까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본업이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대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대응 전략 자료 좀 받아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가 개인 번호를 기재를 해놨거든요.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청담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대응 전략 자료는요, 제가 우리 청담글로벌 주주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비용 받지 않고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 꼭 좋아요, 그리고 제 채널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청담글로벌 주주분들께서 환하게 웃을 그날까지 많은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